예, 오늘은 1월 7일, 예, 음력으로는, 예, 음력으로는 11월 20일이죠. 예, 아까 뭐 방금 전에 이제 방송을 하다가, 잠깐 이제 뭐 집에를 갈 일이 생겨 잠깐 갔는데요. 다시 이제 방송을 틀었습니다. 참 예전 생각이 많이 나죠. 예, 이제 뭐 씨큐 방송이 이제 뭐, 구독자도 이제 뭐, 2030명대를 거의 넘어갔고요. 물론 이제 뭐 타 유튜버들에 비하면야, 뭐 조회수나 모든 부분들이 좀 작지요. 생각만큼 작지만은 그래도 뭐 여러분들이 씨큐 방송을 이렇게 많이 봐주시고요. 주변으로도 이렇게 공유, 전파 뭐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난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뭐 이 뭐 좌파 쓰레기들이 제 방송에 와서 이제 막 분탕을 치고 했죠. 요즘 이제 뭐 특정인의 방에서 요즘 들어와서는 뭐 누구로부터 돈 받았네 마네 그런데 이제 그런 소리 하는 사람들이 좀 이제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죠. 그리고 제가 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저는 뭐 황씨를 저는 모르죠.
그래서 뭐 다시 한번 뭐 여러분들에게 뭐 얘기하지만은 저는 뭐 황씨가 어디에 살고 있는지도 모르고 뭐 특정 방에서 뭐 자꾸 뭐 저보고 뭐 제 흉을 하고 이제 돌아다닌 것 같은데 그거는 뭐 이 거짓 소문을 퍼뜨린 황씨가 더 잘 알겠죠, 보면은. 저는 뭐 황씨로부터 뭐 돈 받은 적이 없으니까요, 보면은. 그러니까 제가 왜 어리 보면 당당하게 그 말을 하느냐. 어? 만약에 이렇게 황씨로부터 이렇게 뭐 진짜 돈을 받았다. 그러면은, 응? 뭐 어느 계좌로 이제 입금을 해라 그지만은 황씨인데 제가 돈을 받은 바가 없죠. 그리고 황씨하고 제가 뭐 계약한 바도 없죠, 보면은. 그래서 이제 황씨의 많은 이 전부 거짓말이다. 거짓말이란 걸 제가 얘기를 이제 해드리고요. 그리고 황씨의 말을 운연 중에 이제 뭐 제 방에서 뭐 자꾸 들어와서 자꾸 뭐 퍼나르고 자꾸 뭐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들 좀 정신들 차리고요. 예, 그러면 이제 냉수 마시고 좀 정신들 차리시기를 바라면서 예, CQ 방송으로 이제 들어갑니다. 예, CQ 방송에 뭐 들어오시면은 구독과 추천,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고요. 자, 오늘 날씨가 지금 또 이제 기온이 내려감으로써 상당히 추워지고요. 오늘 밤부터 또 이제 추위가 또 이제 몰려온다 그랬죠. 내일은 또 아침 기온이 영하 10도까지 내려가는 또 추위를 또 보이겠습니다. 뭐 저희들이 예전에 학교 다닐 때 뭐 참 소암 대한 추위가 유명했죠. 역시 산이 옆에 있으니까 해가 저물 때는 이렇게 빨리 저물죠. 여름에는 동네 어르신들 그늘도 만들어주고요. 저 나무가 이제 잠깐만요.
예. 예, 잠깐 내렸다 좀 타는데 날이 좀 춥고요. 사실 이제 미국도 이제 그 중요한 것이 이 중국에 이렇게 뭐 폐위를 이렇게 막아야 되겠죠. 그래서 이제 뭐 그 그래서 이제 뭐 대한민국에 이렇게 보면은 지금 정권이 이렇게 보면은 이상한 정권이 들어서서, 제가 말한 이상한 정권이라는 거는 이 정권을 찬탈한 이 불법 집단들이죠. 물론 오늘 이제 뭐 장동혁 대표가 계엄에 대해서 사과한 부분은 좀 실망스럽죠. 솔직히 따지자면은. 저는 뭐 장동혁 대표에게도 저는 얘기를 하고 싶지만은 계엄에 대해서 사과를 할 것이 아니라 이제 더욱 이제 당당하게 이제 나가야 된다. 그러면 있지도 않는 어리 갖다 내란을 어리 갖다 응? 만들어 가지고는 그런 획책을 한 사람들이 과연 누구인가. 그리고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. 뭐 윤석열 대통령이 뭐 계엄을 한 것은 합법 계엄이었다. 이 얘기를 뭐 여러분들에게 저도 하고 싶고요.
먼 예전에는 여기가 두문 산골이었죠, 보면은. 예전에 참 아들을 이렇게 태우고 저 건너편 집에 이제 그 또래 되는 이제 친구를 이렇게 만나게 해주려고 이 길로 갔던 기억도 나고요.
예, 방송을 시작한 지 이제 14분째를 이제 넘어서고 있고요.
이제 석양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넘어가고 있죠. 오히려 이제 겨울 햇살이 이렇게 뭐 싫지만은 않죠. 다시 왜냐? 겨울 햇살이 이렇게 창가에 이렇게 있으면은 이 따뜻하다는 느낌이 또 들죠.
오늘 보니까 뭐 사람들이 두꺼운 점퍼를 이렇게 많이 입었죠. 보통 이제 기온이 떨어질 때 보통 이제 강한 바람이 불어오면서 기온이 좀 떨어지고 있죠.
참 늘 그렇죠. 이 예측이 이렇게 불가능하다는 게 이게 참 기가 막히고 답답할 노릇이고요. 역시 사람들이 추우면은 이 바깥에 덜 나오죠. 예, 다들 남은 시간들 알차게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. 들어갑니다.